안녕하세요. 엘에이의 비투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FTX 피해보상 칠 단계 세금 관련 내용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를 도와주실 구독자분 연결되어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이제 어, 메일 받으셨죠?
예, 예, 받았습니다.
에프티엑스에서. 네, 그 부분, 어, 그 부분 칠 단계 오늘 함께 진행할 텐데 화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FTX 고객 클레임 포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쭉 내리시면 이제 칠 단계 가능할 거예요.
아, 네네네.
칠 단계 세금 요건. 어, 아, 밑에, 밑에 고르, 예, 고르셔야죠.
여기 플랫폼, 예, 예, 플랫폼 시작.
에프티엑스 닷컴 시작하기.
로그인은 됐고요.
예.
잠깐만요. 이메일 인증.
이메일 확인.
네.
오케이, 됐습니다.
네.
어, 이제 칠 번 왼쪽 한번 내려가 보시겠어요? 아마 그게 칠 번일 텐데 지금 골라져 있네요.
네. 네.
어, 요거 눌러주세요. Generate Tax Form. 세금 관련 정보를 넣어야 되거든요.
네, 네.
여기에서 어, 미국에 거주하는 사람이냐? 아, 아니다.
음.
No. No를 누르시고요. 어, 개인이죠. 개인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처음, 처음 거. Individual. 예. 개인. 법인은 굉장히 까다로워요. 그런데 개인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아. <laughs>
어, 벌써 이름이 들어가 있네요.
네네네.
음, 오케이. 철자 확인해 주시고요.
예, 예, 맞습니다.
생년월일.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어, 이건 어느 나라 시민이냐? 아, 대한민국을 골라야 되겠죠?
예.
Republic of Korea 아니면 South Korea 둘 중에 하나. 아, Korea, Republic of.
Korea Republic. <laughs>
예, 됐고요. 자, 요건 신경 쓸 필요 없고 미국, 미국 거주하는 사람들한테 해당되는 거고요.
네.
어, 그 다음에 요게 중요합니다. 에프티아이엔. 이건 어, 해외 거주자의 세금 관련 아이디. 한국에 계신 분들은 주민등록번호.
음.
네, 주민등록번호 열세 자리 넣으시고요.
아.
중간에 대시 그대로 넣으시면 됩니다.
열, 예, 된 것 같습니다.
맞나요?
네.
오케이, 됐고요. 어, 그 밑에 이제 주소를 넣어야 돼요. 주소. 이 주소는 클레임 신청하셨을 때 주소랑 동일하게 그대로 됐습니다. 어, 요건 뭐냐면 혹시 우편 주소가 다를 경우 어, 위에 넣은 주소는 클레임을 신청했을 당시 넣은 주소고요. 혹시 이사를 가셨으면 여기 체크를 하시고 새로운 주소를 넣으시면 됩니다.
이사 안 갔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지나가고요. 자, 어, 그 다음 여기 질문 있죠? 음, disregarded entity니까 제외된 음, 제외된 주체의 뭐 채권을 가지고 있느냐 뭐 이런 내용이거든요. 이건 지나가시고요.
네.
그 다음, 요 다음이 미국과 조세 협정을 맺은 나라의 주민이냐. 한국은 미국과 조세 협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체크를 하시고요. 그리고 나라 골라주시고요. 역시 Korea, Republic of Korea. 아, 오케이. 그리고 이거는 여기 이제 골라주셔야 돼요. 이건 뭐냐면 FATCA라고 국제 세금 조약 뭐 이런 거거든요. 한국이 모델 원에 속합니다. 그러니까 체크를 하시면 돼요.
어,
맞다. Next. 자, 이 서류가 만들어졌고요. 한번 내려가 보시겠어요? 제대로 돼 있는지. 이렇게 들어갔고, 오케이 됐고요. 이제 사인만 하시면 됩니다. 내려가셔서 여기서 이제 이런 걸 누르고 이제 밑에서 사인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이 빨간 걸 다 체크하셔야 돼요. 내용이 결국은 뭐 이 채권의 주인이 맞냐, 아 그리고 뭐 이런 거랑 관계가 있다, 뭐 이런 내용이거든요. 어차피 다 체크를 하셔야 되니까 어, 맞다, 이대로 하겠다, 그런 내용이고요.
네.
여기에 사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사인을 예, 타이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타이핑을 하면 돼요. 어, 한글로 쓰시나?
오케이.
네.
그리고 똑같이 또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이름을 쓰셔야 되니까 맞습니다.
네.
다음, Next. 자, 이런 내용에 동의하냐, 제출한 내용에 대해서 동의하냐, 뭐 이런 내용이거든요. 어, I consent. 요거 네 눌러주시고요. 다 됐습니다. 이거 다운 받으시고, 예, 다운 받으시면 돼요.
아,
예.
예, 받았습니다.
오케이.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용기 내시고 다음에 그러면 또 뵙도록 할게요.
예, 아유, 예, 고맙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예.